산 위에 발자국 하나 없구나. 아무도 없는 왕국 그리고
발자국 하나 없다니요. 발자국 여기 진짜 많은데.
내가 이곳 여왕이야.
여왕은 무슨 막둥이야.
내 안에 부는 바람 거친 폭풍들 참을 수 없어 애를 썼지만
맨날 노래만 부르면서 애를 쓴다고요?
만들지 마 들키지 마 착한 모습 언제나 보여주면 철저하게 숨겼는데 들켜버렸어. 다 잊어 다 잊어 이젠 다시 일어설 거야.
가사 틀렸습니다.
다 잊어 다 잊어 착한 네 성경 당당히 살아가리라. 폭풍 몰아쳐도 내 힘은 눈보라로 세상을 덮어. I know 과거는 과거야. 다 잊어 다 잊어 다시 일어설 거야. 다 잊어 다 잊어 착한 네 성격 당당히 살아가리라.
아, 응.
폭풍 몰아쳐도 추위 따윈 두렵지 않다는.
가자.
My I'm sorry, or quit. I keep eating. I don't sorry. Don't know from in, don't know from sea. Physical girl, I have to free. I sure don't see. I from no. Around, let go, let go. Iconic bargain in the let it go, let it go. I never say inside. Be myself and like a solar I power low.
어디든지 찾고 어디든지 찾고 눈, 세상이 크게 보이네요.
거짓말이요.
과거로 왔습니다. 아, 그럼 안녕.